요즘 현장에서 자주 들리는 한마디가 있어요. 알리에서 부품이 5일 만에 와요. 처음 들었을 땐 그냥 신기했어요. 와, 세상 참 좋아졌다. 이제는 해외 직구도 빠르네, 그 정도로요. 그런데요, 이 말이 달리 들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바로 현장에서 하루하루 땀 흘려 일하시는 우리 제조업 종사자분들입니다. 어떤 분은요, 자신이 20년 넘게 다듬고 깎고 조립했던 그 부품이 이제 클릭 한 번에 단돈 몇천 원에 배송까지 5일 만에 도착한다는 사실 앞에서 말문이 막히셨대요. 나는 뭐였지? 자괴감까지 들었다고 하셨어요. 우리 제조업, 그야말로 벼랑 끝에 서 있습니다. 예전엔요, 중소기업도 나름의 자존심이 있었어요. 비록 대기업처럼 번쩍이는 건 없었지만 기술력 하나만큼은 어디에 내놔도 뒤처지지 않았거든요. 직접 손으로 깎아 만든 금형, 정밀하게 가공한 부품, 손끝에서 완성되는 기계장치. 우리 아버지 세대가 일궈낸 대한민국 제조업의 자부심이었죠. 그런데 지금은요, 그 기술이 무용지물이 되고 있어요. 중국은 이미 우리가 했던 방식보다 더 싸고 더 빠르게 제품을 만들어서 심지어 5일 만에 우리 집 앞까지 가져다 줍니다. 그 물류의 힘, 시스템의 차이, 규모의 경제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현장에서 가장 뼈아픈 건 가격 경쟁에서 밀린다는 자각이에요. 똑같은 품질인데 우리는 원자재 값도 오르고 인건비도 부담인데 거기는 3분의 1 가격에 똑같은 걸 만들어낸다고 하면 이건 싸움이 안 돼요. 그러다 보니 주문이 줄어들고 직원들 줄이고 결국은 공장 문 닫는 일이 생겨버려요. 여수산단, 포항철강, 대구기계단지, 부천공단. 우리나라 제조업의 심장이라 불렸던 곳들이 지금 줄줄이 침체에 빠졌습니다. 한때는 매캐한 연기가 자부심이던 산업단지들이 이제는 적막하고 빈 공장만 남아가고 있어요. 가장 아픈 건요, 숙련공들이 자리를 떠난다는 거예요. 이 일 해봐야 뭐해. 부품도 안 팔리고 젊은 사람도 안 들어오고 기계만 만지던 손이 이제는 배달일을 하고 반도체 설비 조립하던 기술자들이 건설 현장으로 흘러가고 있어요. 더 이상 기술이 밥을 먹여주지 않는 시대가 왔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게다가 요즘은 시커머스라는 말도 많이 들리죠? 알리익스프레스, 테무, 쉬인 중국산 제품들이 너무 빠르게, 너무 싸게 들어오고 있어요. 이게 단순한 직구가 아니라 구조적 문제예요. 세금도 거의 안 붙고 KC 인증도 빠져나가고 그러면서 우리나라 중소기업들이 역차별을 당합니다. 게다가 한국은 규제도 많고 정책 지원도 속도가 느려요. 일하는 분들은 힘이 빠지고 젊은이들은 더 이상 이 업계로 안 들어오고 그야말로 삼중고죠. 그렇다고 손 놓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몇몇 기업들은 품질로 승부하려고 합니다. 가격은 못 따라가도 내구성, 정밀도, AS에서 차별화를 하려고 애씁니다. 하지만 이게 혼자만의 싸움이라 너무 버거워요. 정부가 뒷받침해주고 제도가 받쳐줘야 이겨낼 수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길을 찾아야 해요. 우리가 잘했던 것을 살려서 지금 잘하고 있는 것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산업 구조를 재편하고 인재를 키우고 기술을 전수하고 그게 바로 대한민국 제조업의 생존 전략이 될 수 있어요. 그냥 중국 따라가자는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잘하는 길을 다르게 열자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소비자들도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조금 비싸더라도 국내 제품을 한 번 더 들여다봐 주세요. 이게 왜 이렇게 비싸지? 하는 대신 이건 누가 어떻게 만들었을까? 라는 질문. 한 번만 더 던져보면 정말 고마운 마음으로 그 물건 쓰게 될 거예요. 그렇게 하나둘씩 다시 지켜나가야죠. 기술을, 일자리를, 사람을. 요즘은요, 정말 웃픈 이야기로 이런 말도 돌아다녀요. 알리에서 5일 만에 부품이 오는데 그동안 기술 배운 나는 뭐가 되지? 제조업은 무너져가는데 나는 어디로 가야 할까? 슬픈 현실이지만 그걸 바꿔야 할 사람들이 바로 우리라는 걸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아직 기술이 있고 사람이 있고 의지가 있습니다. 그것만 있으면 무너지는 산업도 다시 일으킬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